자, 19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1번부터 볼게요. Large A는 3, 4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고요. Large B는 X를 원소로 갖는데 그 X가 12의 양의 약수라고 해요. 그래서 large B는 1, 2, 3, 4, 6, 12 얘를 약수로 갖겠죠. 자, 근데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이 large A라는 3, 4는 X의 부분집합이고요. 그때 large X는 1, 2, 3, 4, 6, 12라는 B의 부분집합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large X라는 게 1, 2, 3, 4, 6, 12로 나오는 부분집합 중에 나온다는 얘기고요. 그러면서 3, 4는 반드시 포함해야 되는 집합인 거예요. 그러면 최대 맥시멈인 요놈에서 3, 4를 반드시 포함한다고 했으니까 원소 개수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즉 2의 6제곱에서 3, 4를 반드시 포함하는, 즉 2개를 제외한 2의 4제곱, 결국 16개의 집합이 나와주겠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 다음 2번 보도록 할게요. 자, A는 2부터 15까지, 그리고 B는 2부터 5까지 원소로 갖는 집합이라고 해요. 자, 이때 조건이 B는 X의 부분집합, X는 A의 부분집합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2, 3, 5를 X가 포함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 A는 2, 3, 5, 7, 11, 13, 15 요 안에 포함이 되어야 하는 X죠. 맞습니까? 그러면 이 X라는 건 최대 얘가 될 수 있죠. 요게 포함되니까. 근데 2, 3, 5를 반드시 포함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즉 2의 7제곱인데 여기서 2, 3, 5 세 개를 반드시 포함해야 합니다. 그래서 2의 4제곱 16개가 나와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문제의 전제 조건이 또 하나 있습니다. X는 A가 되면 안 되고요. B가 되면 안 돼요. 그러면 내가 지금 개수 센 16개에는 요 X가 2하고 3하고 5인 A랑 같은 경우가 있을 거고요. 또 2, 3, 5, 7, 11, 13, 15라는 B랑 같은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두 개가. 그럼 이 두 개는 제외하란 얘기니까 16에서 2를 빼서 결국 14개가 답이 되어주는 거죠. 됐나요?